애굽에서 나온 아브람은 많은 재산과 함께 가나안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브람은 예전에 제단을 쌓았던 곳으로 올라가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아브람과 조카 롯의 재산이 많아지자 함께 살기 어려워졌습니다. 양을 기르는 목자들 사이에서 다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브람은 다툼을 원치 않았습니다. 우리는 한 가족이니 서로 다투지 말자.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롯은 눈을 들어 요단 들판을 보았습니다. 물이 풍족하고 푸른 땅이 마치 에덴 동산 같았습니다. 롯은 욕심을 따라 그곳을 택했고 소돔 근처로 장막을 옮겼습니다. 소돔 사람들은 악하고 하나님께 큰 죄를 짓고 있었습니다. 롯이 떠난 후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람아, 너는 눈을 들어 이 땅을 보라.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많아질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이 다시 선포되었습니다. 아브람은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장막을 치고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아브라함 이야기 퀴즈입니다. 아브람의 제안에 롯이 선택한 지역은 어디인가요? 정답은 이 번 요단 들판입니다. 아브람과 롯이 다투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일 번 목자들끼리 다투었기 때문에입니다. 롯은 요단 들판 중 어디에 거주했나요? 정답은 소돔입니다.
Come to Hello Christian, hear the stories of the Bible, sing, laugh, and have some fun together. Hello Christian.